안녕하세요, 미니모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다꾸 매트가 새로운 게 생겨가지고 요거를 깔고 시작을 합니다. 요거는 요니요니 스튜디오 제품이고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패턴들이 쫙 들어있고 여기 밑에 보시면 요렇게 요런 모양까지, 그리고 뒷면은 요렇게 빨간 체크가 들어가 있는 아주 아주 사랑스러운 다꾸 매트입니다. 스몰이랑 라지 사이즈가 있었는데 저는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 정말 너무너무너무 귀여워요. 앞으로 여기에서 다꾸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릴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쫌쫌따리 구매한 여러가지 문구 제품들을 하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천이십사 년 다이어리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내년에 사용할 다이어리들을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 새로 산 제품은 요 두 가지예요. 그리고 요것들은 기존에 구매했던 제품들이고 사용을 했던 제품들인데 요게 표지가 또 예뻐가지고 여기 표지만 좀 바꿔서 내년에도 요 다이어리를 사용해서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타오바오에서 주문했던 제품인데 요것도 다이어리 사놓고 다꾸를 아직 한 번도 안 해가지고 내년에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미뉴잇 마카롱 다이어리가 요렇게 저번에 같이 꾸몄었는데 요거 다이어리가 하나 더 있거든요. 다시 새롭게 좀 셋업을 해가지고 써볼 생각이고요. 요거는 하미나즈 다이어리 저번에 보여드렸던 건데 요것도 사용을 해볼 거고, 이제 새로 두 가지 산 것들 이렇게, 요거는 유튜버 쟁이님께서 이렇게 다이어리 커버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셨는데 이거 진짜 예쁘죠? 너무 예뻐요. 이게 사실 사놓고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었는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영상을 날리는 바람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 다이어리 소개하는 영상에서 보여드립니다. 너무 귀여워요. 패턴 자체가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그런 소재의 패턴이고요. 이렇게 안에는 빨간색 체크 패턴으로 되어 있어요. 키링을 달 수 있는 고리도 있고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습니다. 요 다이어리는 그 같이 판매하고 있는 다이어리인데 요것이 아마 이름이 뭐였더라? 요렇게 백팔십 도 이렇게 쫙쫙 펴지는 다이어리인데요. 무지 다이어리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비슷한 다이어리를, 어, 요번 연도에 이렇게, 이렇게 되게 잘 사용해가지고 이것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이어리랑 같이 이렇게 커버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 호보니치 다이어리를 처음으로 구매를 해봤어요.
요렇게 반년씩 쓸 수 있는 다이어리여서 이거는 일월부터 유월까지, 요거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쓸 수 있는 요렇게 호보니치 다이어리 두 가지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호보니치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월마다 이렇게 계획을 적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들어있고 이렇게 먼슬리 페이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월 일일부터 쓸 수 있는 이런 다이어리. 호보니치를 진짜 예전부터 써보고 싶었는데 계속 구매를 못하고 있다가 요번에 한번 이천이십사 년에 써보면 어떨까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속지가 진짜 얇네요. 약간 재질이 성경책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정도의 얇은 두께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뭐야 이거는? 음, 뭐 이런 페이지도 있네요. 이게 뭔 페이지인지 모르겠네. 뭐 좋아하는 거 적고 그런 건가 보다. 뭐 맛있는 거 먹었거나 아니면 뭐 영화 봤거나 뭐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적는 그런 거 같고, 요거는 버킷리스트 적는 거 같아요. 음, 다 일본어다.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쨌든 아마 이 두 가지를 메인으로 사용을 하면서 다른 다이어리에는 뭐 그날그날 일기 내용이 많았던 그런 날에 추가로 더 적을 생각이고요. 요것도 이제 똑같이 되어 있는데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되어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제가 그 전에 이거 쓰던 거 커버가 있는데 한번 끼워볼게요. 이것도 맞을 것 같거든요. 이거는 킴보르 다이어리 커버인데 요렇게, 요렇게 껴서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예전에 송곰님 다이어리 커버인데 여기에도 맞을 것 같습니다. 아주 사이즈가 찰떡이겠는데요? 헉, 딱이다, 딱이다. 어, 딱이죠? 요렇게 딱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 다이어리에다가 일단 일월부터 유월까지 써볼 거고, 쟁잉이 커버에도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이게 호보니치가 에이 식스 사이즈여가지고 이렇게 다 들어가네요. 짠! 요렇게. 그래서 메인으로 이렇게 두 가지 써줄 생각이에요. 음, 나중에는 이게 많이 부풀어지면 이게 안 잠기긴 하겠죠? 그래도 이렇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까지 이천이십사 년에 제가 쓸 다이어리 보여드렸고요.
이제 맨 처음 보여드린 제품은 포랑입니다. 포랑에서는 두 번째 구매인데 이번 크리스마스 신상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마테도 같이 구매를 했는데 작가님께서 귀여운 쿠키도 넣어주셨답니다. 요거는 제가 맛있게 잘 먹어보도록 할게요. 짠! 음, 귀엽다. 십이월 신상 팩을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작가님께서 덤으로 넣어주신 제품들인 것 같은데 요 봉투도 너무 예쁘죠? 이거 쿠폰 스티커도 하나 받았어요. 요거는 이렇게 사진에 작가님의 편지가 담겨져 있는 요런 귀여운 엽서가 들어가 있고요. 아, 제가 생각해보니까 포랑에서 신상팩을 구매하려고 했는데 품절이어서 낱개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요것들은 모조지, 요렇게 제주문 리뷰 쓰기 뭐 이런 적혀있는 모조지랑 이건 오늘의 스티커라고 적혀있는 요런 모조지, 그리고 요런 거 너무 귀엽죠? 요것도 다꾸하면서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런 모조지들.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크게 들어간 사각 모조지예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요런 건데 약간 찢어서 활용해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미니 스티커. 너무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했는데 요렇게 소녀가 크리스마스 케이크 들고 있는 거랑 어, 너무 귀엽죠? 트리 앞에서 빨간 리본을 한 소녀, 그리고 이렇게 눈사람이랑 같이, 눈사람이 오리네요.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햄토리. 너무 귀엽죠? 이렇게 미니 스티커도 세트로 구성되어 있는 거 구매를 해봤습니다. 스티커는 개별로 이렇게 여섯 장을 구매를 해봤는데 진짜 요번 포랑 겨울 신상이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쁩니다. 진짜 예뻐요. 일단 맨 처음 스티커를 보면 집 밖은 위험해 라는 스티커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컨셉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입니다. 이 스티커가 이렇게 큰 도안도 있고 그림이 사각 프레임처럼 담겨져 있는데 이런 도안도 너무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요거는 겨울이 내린 동네 스티커. 음, 너무 예쁘다. 뭔가 진짜 전 춥고 눈 많이 오고 이런 건 싫은데 요런 분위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해피트리 스티커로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냥냥하게 담겨 있습니다. 트리 모양 이 친구 너무 귀엽죠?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별빛 크리스마스 스티커. 요 소녀 진짜 너무 이쁜 거 아니에요? 너무 귀여워. 그리고 포랑은 요런 스티커 프레임 모양이 굉장히 귀여워서 다꾸 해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요거 월간 크리스마스 스티커인데 여기에 있는 소녀들도 상당히 예쁩니다. 너무 귀엽죠? 이 중에서 저의 좀 최애 그림은 요 아이입니다. 너무 예뻐. 이 표정이 마음에 들어요. 귀엽다. 요거는 겨울 소녀들 스티커로 다양하게 소녀들이 그려져 있고요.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도 있고 이렇게 말풍선까지 들어가 있어요. 너무 귀엽다. 요 마테도 뜯어볼게요. 제가 갑자기 즉흥적으로 생각난 건데 여기에다가 이천이십사 년에 산 마테들을 스크랩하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스크랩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조금조그만 패턴들이 모여있는 이런 마테입니다. 도안들이 너무 예쁘죠? 요즘 이런 무드에 좀 빠져있다고 해야 되나? 너무 마음에 들어요. 두 번째는 팜팜 스튜디오에서 구매한 제품들입니다. 여기는 계속 눈여겨보다가 드디어 처음으로 구매를 해봤는데 요번 신상이 진짜 엄청 예뻐요. 미쳤다! 너무 예쁘죠? 대박! 어? 근데 저는 이거 마테를 시킨 적이 없는데 이거 덤으로 넣어주셨나봐요. 너무 예뻐. 어? 이거 왜 두 장이지? 잠시만요. 주문 내역을 보고 왔더니 제가 이 스티커를 두 장을 구매를 했네요. 이쁜 건 두 장 있으면 되니까 일단 이렇게 스티커 다섯 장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다 덤으로 넣어주신 것 같아요. 덤을 무지 많이 챙겨주셨는데 일단은 요거 소녀 증명사진 느낌의 요런 스티커 너무 예쁘다. 이렇게 멜로디언을 불고 있는 토끼랑 요거는 아 요거는 제가 구매한 거예요. 요 네 장은 이렇게 미니 사이즈로 이렇게 네 장 구매한 거고 요거는 아마 덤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데코로 활용해주기 좋은 요런 스티커 두 장 들어있고 요거는 이렇게 펄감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문구 스티커예요. 이런 거 너무 귀엽죠? 인물 다꾸 할 때 요즘에 빠질 수 없는 게 요런 말풍선 스티커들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잘 활용해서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메이드 컨셉이랑 요거는 원더랜드 컨셉, 그리고 요거는 요번에 나온 이 드레스 컨셉, 이렇게 네 가지를 구매를 했거든요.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 명의 소녀가 들어가 있는 스티커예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유태로 되어 있는 스티커입니다. 팜팜스튜디오 이 소녀들도 정말 너무너무 도도하게 예쁘게 생긴 것 같아요. 요거는 이렇게 펄 코팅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입니다. 요 소녀한테 반해가지고 요걸 구매를 해봤어요. 요런 퍼 옷 이런 거 입고 있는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고양이 같은 요런 친구도 매력적이고, 요거는 메이드 컨셉으로 나온 스티커인데 제가 메이드 컨셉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꼭 사게 되는 편인데 블랙핑크 다꾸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이게 또 테두리가 또 핑크색이 들어가 있으니까 검은색의 원피스를 입고 있지만 사랑스러운 느낌이 좀 들어요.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요거는 시계토끼 컨셉인데 요 모자 장수가 너무너무 잘생기게 그려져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어요. 요 달래랑 완전 분위기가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거 있죠? 이렇게 펄 코팅이 또 들어가서 굉장히 예쁩니다. 요건 아까 미니 스티커에도 들어가 있는 소녀가 이제 크게 들어가 있어요. 어, 진짜 예쁘다. 보니까 얘가 약간 카드 마녀 그거를 모티브로 그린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고양이. 그리고 요 두 장은 요번 십이월 신상. 하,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 이거 꼭 사세요. 하, 너무 예뻐. 이게 금방 품절이 됐다가 또 작가님께서 풀어주셔가지고 얼른 구매를 한 제품이거든요. 진짜 보는 눈은 다 비슷한가 봐요. 이쁜 거는 진짜 금방 품절이 돼가지고. 아니, 드레스 입고 있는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예쁜 거 아닌가요? 진짜 너무 예뻐. 색감도 연보라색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되게 사랑스러워요. 이것도 진짜 너무 예뻐. 어, 너무 예쁘죠? 이거는 두 장인데 진짜 아낌없이 원 없이 쓰고도 한 장이 더 생겨서 너무 좋습니다. 요거는 소장용으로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작가님께서 덤으로 주신 러블리 블루하트 마테도 스크랩을 해볼게요. 요거 뜯을 때 잘 뜯어지면 너무 기분이 좋아요.
요렇게 마테에 자글자글한 펄이 들어가 있는 마테예요. 하늘하늘 레이스도 있고 리본도 있어서 굉장히 러블리한 마테입니다. 글리터 마테라 두께감이 좀 있고 색감이 좀 겨울겨울한 느낌이어서 겨울 다꾸할 때 사용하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쪼람쥐 제품이에요. 쪼람쥐는 이제 매달 구매를 하고 있는데 어느덧 열두 달 이벤트를 할 그런 달이 돌아왔어요. 진짜 일 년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쪼람쥐에서는 신상팩이랑 이번 신상 마테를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덤인 것 같습니다. 요렇게 귀여운 키스컵 마테를 좀 잘라서 보내주셨고 요거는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느껴지는 알파벳이랑 숫자 스티커예요. 너무 귀엽죠? 유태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귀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럭키백 신청할 수 있는 요런 카드도 넣어주셨습니다. 요번 럭키백도 기대가 되고요. 그러면 요거 뜯어볼게요. 요거는 십일월 쿠폰. 요렇게 크리스마스 컨셉의 모조지가 네 장 들어가 있습니다. 쪼람쥐 신상은 요렇게 총 여섯 가지로 나왔고 크리스마스 컨셉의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리사의 소원 스티커로 유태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저는 스티커랑 마테를 아주 무진장 받고 싶습니다. 제 소원이에요. <laughs> 다음은 빨강망토의 선물 스티커로 요렇게 도안이 그려져 있어요. 얘가 L인 것 같은데 머리가 너무 짧아지니까 되게 귀엽네요. 쪼람쥐가 그림체가 조금 더 귀엽게 바뀐 느낌이라 아무튼 사랑스럽습니다. 요거는 지금 보여드린 제품들이랑 같이 데코로 써주기 좋은 아이템들이 그려져 있어요. 요런 스노우볼도 예쁘고 이런 기차 너무 예쁘죠? 요거는 호두까기 인형 스티커. 이것도 색감이 굉장히 예쁘다. 핑크색이랑 하늘색 조합인데 중간중간 이렇게 초록색이랑 빨간색이 들어가서 굉장히 러블리한 크리스마스 느낌이에요. 요거는 선물나라 앨리스. 앨리스 컨셉인데 오, 앨리스 컨셉이랑 크리스마스 컨셉이 같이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너무 예쁜데? 그리고 요거는 엑스트라 친구들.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그려져 있어요. 이 친구들 너무 귀엽다. 그리고 깨알로 이십오 일은 이렇게 숫자 또 적을 수 있게 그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스티커랑 이제 제가 구매한 눈송이 장식, 어, 키스컵 마테 요거 뜯어볼게요.
이렇게 눈송이들이 가득 들어가 있는 요런 키스컷인데 여기다가 한번 붙여볼까요? 이렇게 다양한 눈송이들이 들어가 있는 요런 키스컷 마트입니다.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중간중간 뽀짝이 이런 게 들어간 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제가 다꾸 친구들하고 같이 구매한 제품인데 이건 꽤 전에 시켰거든요. 근데 이제야 뜯어봅니다. 이게 작당모의 때 구매한 제품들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직접 간 건 아니고 작당모의 대리구매를 부탁, 부탁해가지고 이렇게 스티커들을 받아보게 됐습니다. 일단 아이오 스튜디오랑 마시랜드에서 오천 원 이상 구매하면 이렇게 스탬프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특전 스티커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이오랑 마시랜드 제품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특전 스티커가 너무너무너무 갖고 싶었어요. 진짜 색감도 예쁘고 얘랑 이 토끼가 이 조합이 너무너무 예쁩니다. 아까워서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요 스탬프 스티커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일단은 아이오 스튜디오 이 십일월 신상팩부터 뜯어볼게요. 봉투부터가 완전 겨울겨울한 그런 컨셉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볼 물어뜯고 있는 요런 폴라로이드 컨셉의 요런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요. 십일월 신상은 요렇게 네 장에다가 요거는 투명 스티커인데 날씨에 대한 스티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 다꾸할 때 같이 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아이오 스튜디오 이런 한글 스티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잔뜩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맨 처음은 미에야 팽돌이 스티커로 미에랑 요 친구가 팽돌이인가 봐요. 이렇게 펭귄 컨셉이 그려져 있는데 하늘하늘 해가지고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붕어빵, 겨울 간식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요 철이랑 미에가 그림체가 되게 동글동글 더 귀여워진 느낌이에요. 이거는 겨울 네컷 스티커. 이렇게 네컷이 들어가 있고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이렇게 코스튬한 이런 스티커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하나하나 칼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잘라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네컷. 귀엽다. 요거는 한복 컨셉으로 설날에 써주기 좋은 그런 스티커로 들어가 있는데 이게 동양풍인데도 굉장히 러블리한 동양풍이죠. 이게 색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예뻐. 요렇게가 아이오 스튜디오 십일월 신상이었고요. 다음은 마시랜드 스티커인데요. 포근팩이랑 겨울팩 두 가지를 주문했어요.
일단 포근팩은 이렇게 스티커 세 장이랑 여기에는 모조지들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예쁘다. 색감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음, 귀여워. 다꾸에 활용하기 좋은 것들로만 잔뜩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귀여운 스티커들. 요거는 인형의 마음 스티커. 핑크 컨셉으로 되어 있어서 또 엄청 러블리합니다. 요런 거 뭐라 그러죠? 십자수인가? 이런 도안으로 그려져 있는데 약간 빈티지스러우면서도 너무 러블리한 것 같아요. 요거는 뜨개질 컨셉. 너무 귀엽다. 스티커들이 되게 작고 소중한 느낌이에요. 음, 이뻐. 요거는 포근 메론빵 담요 스티커. 이렇게 고양이 친구들이 직접 만든 이불인가 봐요. 너무너무 포근해 보입니다. 요렇게 포근팩 세 장이었고요. 다음은 겨울팩. 빨려 들어갈 것 같은 요런 느낌. 이것도 예쁘다. 요렇게. 요거는 눈꽃 합창단 스티커. 완전 겨울겨울한 색감으로 되어 있어요. 어, 너무 예뻐. 진짜 보자마자 반한 팩이에요. 그리고 이거. 요거는 오로라 유니버스 스티커인데 와, 진짜 미쳤다 색감이. 마시랜드는 약간 요런 느낌이 굉장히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쓰리디 입체 같은 느낌? 진짜 이 배경 뒷돼지도 한몫하는 것 같은데요. 어쩜 이렇게 예쁘게 색감을 내주셨을까요? 이렇게 겨울팩 두 가지 제품이었습니다. 다음은 크리미 크럼즈. 요거는 제가 팩 제품을 구매한 건 아니고 팩에서 이렇게 반띵을 해가지고 구매를 한 거예요. 크리스마스 컨셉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붕어빵 컨셉의 요런 유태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런 거 성냥개비 컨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스티커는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써주기 좋은 아이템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요거는 산타 마을로 스티커인데 약간 크레파스? 약간 요런 걸로 그 색칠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더 포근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잠들지 않는 마을 스티커. 이렇게 산타가 선물을 날르는 그런 도안으로 되어 있고요. 저는 크리미 마을에서 요 멍멍이 캐릭터인가? 얘가 너무 하찮고 귀여운 것 같아요. 진짜 귀엽게 생겼어. 다음은 소원 트리 스티커로 요 트리가 소원을 들어주나 봐요. 제 소원도 들어줬으면 좋겠고요.
<laughs> 너무 귀엽죠? 다음은 너무나도 예쁜 도미 스티커. 여기는 다 사고 싶었는데 이게 스티커가 사이즈가 커서 그런지 가격이 조금 비싼 느낌이라 많이는 못 샀고요. 고르고 골라서 세 장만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케이크 엔젤 스티커로 이렇게 그레이랑 핑크 조합으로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도미 스티커는 또 다꾸해 놓으면 너무너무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스티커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작은 스티커들이랑 이런 프레임 스티커까지 다 예뻐요. 그리고 다음은 캣 헤드셋 스티커. 이렇게 완전 고양이상의 그런 캐릭터가 그려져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푸딩토끼 스티커. 요 스티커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전체적인 색감도 그렇고 약간 요런 레이스 쓰고 있는 이 소녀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진짜 예쁘다. 도미 스티커는 이렇게 스티커 도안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한 판 다꾸가 조금 힘든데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싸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아임토끼랑 코튼월드 콜라보 스티커예요. 팩 제품으로 나왔었는데 반띵해가지고 이렇게 두 장을 받았습니다. 핑크 얼음이랑 이렇게 딸기 모조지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요건 아이스 모찌 스티커입니다. 딸기 컨셉 너무 예쁘죠? 이건 코튼월드 스티커고 요거가 이제 아임토끼랑 같이 콜라보가 되어 있는 겨울 티타임 스티커입니다. 어, 도안이 너무 예뻐요. 요 스티커는 빈티지한 무드가 많이 느껴지는 스티커입니다. 요렇게 두 가지 구매를 해봤어요. 요렇게 겨울 느낌 양양한 요런 스티커들을 한번 떼샷으로 모아봤는데 역시 스티커가 이렇게 모여있으니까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요 스티커들로 얼른 다꾸하는 그런 영상도 찍어서, 어, 만들어 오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